자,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죠. 자, 짝수 판별식을 쓰도록 합시다. B-제곱 마이너스 A C가 0보다 크다가 되겠죠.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K 마이너스 6은 0보다 크다고요. K제곱 돌아가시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6은 0보다 크다고요. K는 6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이거를 수직선상에 잠깐만 표시를 해볼 건데요. 6보다 아니야. 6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자, 2차 방정식이라고 했고 x제곱이 있는데 x제곱의 계수가 문자일 때는 조심해야 돼요. K가 2면 0이 돼서 x제곱이 사라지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최고차 계수가 양수일 때는, 문자일 때는 그 문자가 0이 되는 경우를 조심해야 돼요. K가 2면 0이 되겠죠. 그래서 K가 2면 2차 방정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2인 경우를 빼주게 되면 그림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요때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예요. 그래서 K는 2보다 작거나 K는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최고차 계수가 문자일 때 최고차 계수가 0이 되면 2차 방정식이 안 된다는 거. 자, 밑에 것도 한번 조심해 볼까요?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이 돼야 됩니다. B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공식을 쓰면 m-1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 c가 되겠죠. 얘가 0이면 중근을 갖습니다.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 마이너스 2m제곱 플러스 2m이 0이 되고요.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1은 0이 되겠죠. 2m, 2m 없어질 테니까. 자, m제곱은 1이 돼야 되고 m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m이 1이 되면 2차 방정식이 되지 않죠. 따라서 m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최고차 계수가 문자일 때는 그 아이가 0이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줘야 된다는 문제가 되겠네요.